그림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15cm, 10cm 되어 있고, P는 ABB를 점 A에서 B까지 몇 초? 1cm. 그리고 Q는 B에서 점 C까지 몇 초? 2cm. PQ 동시에 출발했던 삼각형 BPQ 뭐 이렇게 또 써있다면 저기 BPQ 여기 21이 됐다는 소리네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갔을 때, 그죠? T초 후에 T초라면 이만큼 T만큼 갔을 거고 이거는 2T만큼 갔겠네. 그죠? 그럼 이 길이는 C-T죠. 그러면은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C-T 곱하기 2t는 21이 됐겠네요. 그죠? 그럼 1 곱하면은 20t 마이너스 2t 제곱은 42. 마이너스 2를 다 나누면은 t제곱 마이너스 10t 마이너스 42 플러스 21은 0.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7은 0, t는 3 또는 7이 되죠. 자, 이제 우리 그 시간의 범위를 좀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t가 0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t가 0이 되면은 출발 둘 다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직선이 되니까 삼각형이 안 되잖아요. 이거 삼각형이. 그죠? 0초, 0일 때는 출발도 안 했잖아, 서로. 그래서 일단 0보다 커야 되겠죠, t가. 그죠? 그렇죠? 그래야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쫙 갈 거라. 쫙 가는데, 자, t가 요거 2t가 15 되는 지점. 이때는 그럼 t는 2분의 15가 되잖아요. 그죠? 7.5초 가더라도, 이쯤 갖고, 그죠? 이렇게 성립이 되겠네요, 이거는. 그죠? 요런 모양 되죠. 그죠? 이게 어차피 그러면 이게 성립됐을 때 끝에 오더라도 예를 들면은 여기 얼마큼 움직입니까? 라면은 지금 얘가 2분의 15t만큼 갔을 거잖아요. 이거 넘어서지 않죠, 10cm를. 그래서 같아야 되죠. 그죠? 그래서 t는 2분의 15 이하까지는 되겠네, 이게. 그죠? 이게, 이거 넘어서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거까지 되죠. 그래서 0보다는 크고 2분의 15 이하가 되면 되겠네. 어쨌든 요 두 개 다 해당되죠. 그죠? 그래서 3초 또는 7초 후겠죠.